자, 이천이십 년 이 학년 삼월 학평 자, 이 차시에서 어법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mercial airlines generally travel airways similar to roads. Commercial 하면은 상업의, 그러니까 상업의 항공기지. 즉 민간 항공기를 말하는 거야. 상업의 항공기들은 일반적으로 travel 여행한다, 이동한다 이 말이죠. Airways 항로를 이동하는데 이 항로는 similar to roads 뭐하고 비슷해? 도로, 도로랑 비슷한 항로를 이동한다라고 되어 있죠. 됐죠? Although라 돼 있어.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이것들이, 이것들은 바로 항로를 말하겠지. 항로들이 are not physical structures 물리적 구조물은 아니라 할지라도. 자, 비행기 날, 날고 있는 하늘의 항로는 물리적인 구조물이 될 수가 없지. 자, 이해됐죠? 그래서 airway 항로들은 뭘 가지고 있냐? Fixed 고정된 width 폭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defined 정의된 altitude 고도를 가지고 있겠지. 자, 이러한 것들. 자, 먼저 일 번의 문법적인 거. 어, 이 같은 경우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 되니까 맞죠? 위치가. 그렇죠. 즉, 선행사는 앞부분이죠. 고정된 폭이라든지 정의된 고도들은 which separate 분리시킨다는 거지. Traffic을 교통을 moving in opposite direction 반대 방향에서 움직이고 있는 교통을 분리시키더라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 다음 vertical separation of aircraft 항공기의 수직의 분리다. 수직의 분리. 수직의 분리는 allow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지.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허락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수직의 분리는 허락해. 몇몇 비행이 airport 공항 위로 통과하는, 패스 지나가는 거잖아. 공항 위로 지나가는 것을 허락해 준다 이 말이죠. While 뭐 하는 동안, 다른 과정들이 아래에서 일어나는 동안 이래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번에 봐봐. Allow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니까 이 번도 맞겠죠.
자, 됐습니까? 그 다음. 자, air travel, air travel, 항공 여행은 보통은 cover, 덮는다, 다룬다 이 말이지. long distance겠지. 장거리를, 맞지? 장거리를 다루겠죠. 항공 여행은. 맞지? 그 다음 뭐, 뭘 가지고? 짧은 기간의 intense, 강렬한 파일럿 활동, 즉 강렬한 파일럿 활동은 짧은 기간이야. 장거리 중에서. 그러니까 파일럿이 하는 활동은 짧은 시간밖에 없어. 짧은 기간. 바로 언제냐? at 어디 어디에서. take off는 이륙, landing은 착륙. 자, 됐지? 이해되지? 이륙과 착륙에서 강렬한 파일럿 활동의 짧은 기간을 가지고서 이 말이죠. 그리고 긴 기간, 더 낮은 파일럿 활동의 긴 기간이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짧 파일럿 활동은 짧고 강렬하다라는 거야. 주로 이륙과 착륙이라는 거지. While 언제 동안에? In the air, 공중에 있는 동안 이 말이죠. 자, 이것은 비행의 부분인데 뭐라고 알려진? As the long haul, 장거리 비행으로서 알려진 비행의 부분이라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알려진 거니까 피피, 피피를 썼으니까 삼 번에 known도 맞는 거죠. 자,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보자. During the long haul portion of a flight. 장거리 비행의 부분, 비행의, 장거리 비행의 부분 동안 파일럿들은 spend, 보낸다 이 말이죠. 뭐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겠네. 뭐 하면서? 평가하면서죠. 맞죠? 평가하면서 뭘? Aircraft status 하면은 상태, 항공기의 상태를 평가하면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더라 이 말이죠. 뭐라기보다는 searching out nearby plane, 근처 비행기를 탐색하고 찾고 이거라기보다는 항공기 상태를 평가하면서 파일럿은 더 많은 시간을 보내더라 이 말이죠. 이것도 spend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ing 같고 이 ing가 이 ing 병렬 구조니까 맞는 거죠. 사 번도. 됐습니까? 자, 이것은 뭐 때문이냐? 충돌이야. Collision between aircraft. Aircraft 사이의 충돌이 보통은 발생하더라 이 말이야. 어디에서? Surrounding area of airport. 공항의 주변 지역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야. While 반면에 Crashes야. 복수지. Aircraft malfunction 하면 오작동이야. Aircraft 오작동 때문에의 충돌은 일어나는 경향이 있다 돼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 보니까 주어는 바로 crashes가 되겠지. Crashes는 어때? 이거는 복수니까 어, 틀렸네. Tends 하면 안 되겠지. 그래서 일어나는 경향이 있다 이 말이야. 장거리 비행하는 동안에. 이 지문 같은 경우 내용적으로는 그렇게 크게 뭐 요약을 할 만한 것은 특별하게 없어요. 자, 어법적으로는 쉽게 우리가 오 번을 맞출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비행기 어떤 특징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관련된 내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됐죠?